사무엘라 5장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왕의 한고룹입니다 전에 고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하신 분은 왕이시었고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네가 이스라엘의 주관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아오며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 그들과 은약을맺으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라 다윗이 나이가 3 0 세에 왕위에 올라. 40년 동안 다스렸으되 헤브론에서 7년 6개월 동안 유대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더라. 왕과 그의 부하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땅 주민 여부서 사람을 치려하며그 사람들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결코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메인과 다리 저는 사람도 너를 물리치리라 하니 그들 생각에는 다윗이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니라 다윗이 시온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음, 다윗 시이더라 그날에 다윗이 이르기를 누구든지 여부스 사람을 치거든 물 깃는 대로 올라가서 다윗의 마음에 미워하는 다리 저는 사람과. 맹인을 치라하였으므로 속담이 되어 이르기를 맹인과 다리주는 사람은 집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더라. 다윗이 그산 성에 살면서 다윗 성이가 이름하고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안으로 성을 둘러싸오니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이 계시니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려가니라 도로아 기라미 다윗에게 사절들과 백향목과 목수와 석수를 보내매 그들이 다윗을 위하여 집을 지으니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다윗이 헤브론에서 올라온 후에 예루살렘에서 처첩들을 두 두었으므로 아들과 딸들이 또 다윗에게서 나니 예루살렘에서 그에게서 난 자들의 이름은 삼무아와 소박과 나당과솔로문과 이발과 엘리수아와 네백과 아비아와 엘리사마와 엘리아다와 엘리 벨레시였더라. 이스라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다 올라오며 다윗이 듣고 요새로 나가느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어가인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니 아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의 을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발을 하시며 이르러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물을 헛던 같이 내 앞에서 내 대적을 헛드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브라시미라 그러니라. 거기서 불레에 사람들이 그들의 우상을 버렸으므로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치우니라. 불레에 사람들이 다시 올라와서 르바인벌자기에 가득한 지라 다윗이 여와께여쭈이이러시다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봄나무 숲을 맞은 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봄나무 꼭대기에서 걸어먹는 소리가 들리거든고 공격하라. 그때의 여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불렛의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들을 행하여 불렛의 사람을 쳐서 개발에서 개셀까지 이르니라. 육장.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3만 명을 다시 모으고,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발레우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배를 꿰어. 거기서 하나님의 괴를 메어 오려하니 그 괴는 그룹들 사이에 자아하신 만군의 요의 이름으로 불리는 뜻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괴를 세수리에 싣고 산에 있는 아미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미나답의 아들 우사와 아요가 그 세수리를 모이라 그들이 산에 있는 아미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괴를 싣고 나올 때에 아요는 괴 앞에서 가고, 다윗과 이스라엘 온족수원 잔남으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검과 비파와 소고와 양문과 재금으로요 앞에서 연주하더라. 그들이 나고는 타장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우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괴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우사가 붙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그게 하나님의 괴 곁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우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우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 까지이름이라 다이시가 나를 여와를 들여와 예를 들여호와에게어진에게 오리오하고 다이시 여와에게를 옮겨 다이성 자기에게로 매어 자가기를 즐기하지 아니하고 가드사람 그 오벳에돔의 집에 매어간지라. 여호와의 계획 가도 사람 오벳 에돔의 집에 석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벳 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괴로 말미암아 오벳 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계를 기쁨으로 메고 오벳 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군락을 세 여호와의 계를 맨사람들이 여섯 걸음을 감에 다윗이 소와 산짐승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여 춤을 추는데 그때에 다윗이 배에 옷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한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계를 메워보니라 여호와의 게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미가리 창으로 내다 보다가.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없신여깁니다 여호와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장막 가운데 그 준비한 자리에 그것을두네 다윗이 번제와 하목대를여호 앞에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하목대 드을 마치고 망문의여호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모든 백성곧온 이스라엘 무리에게 남녀를 무너 망난하고. 떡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 떡한 덩이씩 난모어주 모든 백성이 각기집으로돌아가니라다윗시 자기의 가족에게 축복하러 들어오며 사월의 딸미가이 나와서 다시설 맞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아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 오신지 방탕한 자가 영치 없이 자기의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심부의계집종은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니, 다윗이 니가르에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 한 것입니다.그가 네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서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 와 앞에서 뛰놀리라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네가 말한 바 계집종에게는 내가 높임을 받으리라 한지라.그러므로 사울의딸미가르이 죽는 날까지 그에게 자식이 없으니라. 7장. 여호와께서 주위에 모든 문서를 묻지러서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렇되 보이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며 하나님의 위에는 회장 가운데에 있다 나단이 왕께 이르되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 있는 모든 것을 행하소서 하니라 그 밤에 여호와의 말씀이 나단에게 이 말로 이르시되 내가 내종 네 다윗에게 말하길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연회가 살 집을 건 조하겠느냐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7에서 인도하여 내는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살지 않냐고 장막과 상막 안에서 다녔나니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다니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들 가운데 하나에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며여 백향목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그러므로 이제 네종 다위세계 이와 같이 말하라 망군의 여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곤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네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가는 곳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네 모든 원수를 이네 앞에서 멸하여 성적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런 것인네 이름을 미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또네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를 심고 그를 저주. 내가또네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를 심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며 악한 종류로 전부 같이 그들을 해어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아니하게 하고 너를 모든 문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여호와가 또 니게 이러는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짐을 짓고 니네 수완이 자서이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니실씨를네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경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을 영원히 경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니. 리 그가 말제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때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리라. 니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니 하리라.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이가 영히 경관이라 하셨더라. 나단이 이 모든 말씀과 이 모든 계시대로 다윗에게 말하니라 다윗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여 와요, 나는 누구의 오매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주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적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있을 은 장래일까지도 말씀하셨나이다. 주 여호와여 이것이 사람의 법이이다주 여호와는 주의 종을 아시오. 다시 다시 주께 무슨 말씀을 하오리까? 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일를 행하사 주의 종에게 알게 하셨나이다. 그런즉 주 여호와여 주는 위대하시니 이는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니가 없고 주 외에는 신이 없습니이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까 하나님이 가서 구속하사 자기 백성으로 삼아주의 명성을 내시며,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주의 땅을 위하여 두려운 일을 애국가 많은 나라들과 그의 신들에게서 구속하신 백성 앞에서 행하셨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세우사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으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이 하나님의 되셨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여 이 이제 주의 종과 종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세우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사람이 영원히 주의 이름을 크게 높여 이기를 망문의 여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 하게 하옵시며, 주의 종다이의 집이 주 앞에 경고하게 하옵소서, 망문의 여와 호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의 종의 길을 여시고, 이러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이이들어줄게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주의와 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며 주의 말씀들이 참 대십니다. 주께서 이 좋은 것을 주의 종에게 말씀하셨사오니, 이제 청하건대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혼이 있게 하옵소서 주여호께서 말씀하셨사니 주의 종의 집이 영혼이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팔장 그 후에 당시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한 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메대 간나를 빼앗습니다. 다윗이 또 모압을 쳐서 그들로 땅 엿들이하고 줄로 재요그두줄기의 사람은 죽이고 한줄기의 사람은 살리니 모압 사람들이 다윗의 종들이 되어 조공을 드립니다르호의 아들 소바 왕 하다 에셀이 자기 건설을 회복하려고 요브라 대강으로 갈 때에 다윗이 그를 쳐서 그에게서 마병 천칠백 명과 보병 이만 명을 사로잡고 병거 일백 대의 말만 남기고 다윗이 그위의 병을 걸면은 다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다메색의 아람 사람들이 소바왕 하다 에다세를 도우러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2만 이천 명을 죽이고 다윗이 다메색 아람의 수비대를 두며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칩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십니다. 다윗이 하닷 에셀의 신복들이 가진 금방들을 빼앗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 또다당이 하닷 에셀의 골베다와 베로데에서 매우 많은 노을 빼앗으니라 하맛 왕 도이가 다윗이 하닷 에셀의온문을 쳐서 무찔렀다 함을 듣고 도이가 그의 아들 요람을 보내니 도이가 그 아들 요람을 보내 다윗 왕에게 원한하고 축복하게 하리라. 축복하게 하니 이는 하단 에셀이 도이와 더불어 전쟁이었던 그에 다윗이 하단 에셀을 쳐서 무찌름이라 노랑이 엉거릇과 금그릇과 녹그릇을 가지고 언지라 다위당이 그것도 이와께 들이대 고가 정복한 모든 나라에서 얻은 은금 곧 아람과 모악과 암문자 송가플레스의 사랑과 아말렉에서 얻은 것들과 소바왕 로우의 아들 하단 에셀에서 노래한 것과 같이 들이니라 다윗이 소원곧장기에서 에돔 사람 만 팔천 명을 쳐죽이고 돌아왔으 면서는 뜨지니라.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두되 온 에돔의 수비대를 두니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다윗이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세. 소루야의 아들 요압은 군사 령관이 되고. 아헬롯의 아들 요호사밧은 사관이 되고 아이도브의 아들 사도과 아비아다의 아들 아벨렉은 제사장이 되고 스라야는 서기관이 되고 요호야다의 아들 분나야는 그렛 사람과 분렛 사람을 관살 관할하고 다윗의 아들들은 대신들이도니라 구장. 다윗이여 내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엄청난 사울의 집에는 종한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시바라 그를 다위서 야으로 부르면 왕이 그에게 말하되 네가 시바아니 이러되 당신의 종입니다 하니라 왕이 이러되 사울의 집에 아직 떠나는 사람이 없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헌정을 베풀고자 하느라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그나저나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딸이 주는자니다 하니라 왕이 그에게 말하되 그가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로드발 앙렐의 아들 마하길의 집에 있나이다 하니라 다윗당이 사람을 보내어 로드벌 암니의 아들 마기를 집에서 그를 데려오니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모비고셋시 다윗에게 나와 그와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이르되 모비고셋시하니 그가 이러기를 보소서 당신의 종인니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오늘은 항상 내상에서 네 떡을 먹을 지니라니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모시기에 왕께서 죽은 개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아니라 왕이 사울의 시종 시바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사울과 그의 온 집에 속한 것은 내가 다한 네 주인의 아들에게 주었느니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종들은 그를 위하여 땀을 갈고 두고네 주인의 아들에게 양식을 대주어 먹게하라 그러나 네 주인의 아들 모비보셋은 항상 내네 예상에서 떡을 먹으리라 하니 시바는 아들이 열다섯 명이 종이 스무 명이라. 시바가 왕께 아르되내주왕께서 네 모든 일 종에게 명령하신 대로 종이 순응하겠나이다. 하니라 모비보셋은 왕자 중 하나처럼 왕의 상에서 먹으니라. 모비보셋에게 어린 아들 하나가 있으니 이름은 미가더라 시바의 집에 사는 자마다 모비보셋의 종이 되니라. 모비보셋이 항상 왕의 상에서 먹음으로 예루살렘에사 아니라 그는 두 발을 다 절더라. 음내 사무엘라 부장까지 읽었습니다.